안녕하세요. 대발입니다. 자, 오늘은 운전 전문 학원에서도 너무 쉬워서 알려주지 않는 배우기 정말 어려운 후진 주차. 정말 쉽고 간단하게 할수 있는 공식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머리가 나빠서 내가 방향 감각이 없어서 또는 공간 감각이 부족해서 전혀 주차를 못 하겠다. 머리로 내가 공식을 암기한다고 하지만 도저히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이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 주차 요령으로 인해서 당신이 베스트 드라이버가 될수 있다면 그냥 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 놔 주시면 감사하겠다. 왔다보. 주차를 잘하는 베테랑 운전자들을 유심히 살펴보면 빈 주차 칸에 주차를 하기 위해서 먼저 똑같이 하는 공통적인 행동이 있는데요. 들어오자 말자 1미터를 뛰운다든지 45도를 만든다든지 그러한 것들을 모두 생략하고 들어오면서 바로 휙, 바로 휙, 빠꾸 해서 주차 완료 뭐야? 다시 해. 괜찮아? 대바리는 이곳 빈 자리에. 후진 주차를 해볼 텐데요. 후진 주차를 하기 위해서 먼저 주차칸과 내 차량의 간격은 2m도 아니고 1m가량 정도 띄워 주시는 것이 좋다. 주차칸과 내 차량이 왜 1m를 띄워줘야 되냐. 주차선과 맞은편 주차선과의 간격이 넓지 않고 좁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1m라는 기준을 두라고 이야기를 한다. 자, 우리가 첫 번째 만나는 주차선. 첫 번째 주차선, 주차칸 끝선, 운전석에 앉아 있는 운전자의 어깨와 일치하면, 우리 차량 기준, 주차칸 반대 방향으로 핸들을 모두 감아 전진하면 되는데, 어디까지 전진을 하냐? 운전자의 어깨와 맞추었던 주차칸 모서리 또는 옆차 노란 차의 전조등이 보일 때까지 앞으로 나가주시면 된다. 끝선과 옆차 노란 차의 헤드라이터 전조등만 기억해주시면 된다. 자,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다. 어깨를 맞췄으니까 쭉 나갔다. 어? 주차한 방향에 사이드 미러 속에 조금 전 운전자 어깨와 맞췄던 모서리 또는 옆차 노란 차의 전조등이 보이네 하면 정지. 조금 전 운전자 어깨와 맞췄던 모서리 또는 옆차 노란 차의 전조등이 보이네 하면 정지. 어? 대바리가 1m 뛰어달라고 했었었고 45도? 아, 45도의 밑줄짝 별표 3개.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것두 가지 포인트. 1m. 그리고 45도. 이두 가지만 기억해도 빈칸에 주차하기는 정말 쉽다. 모서리와 옆차 전조등이 보이는 그 시점이 우리 차량이 주차칸에 들어가기 이상적인 각도, 엉덩이의 각도는 45도가 된다는 사실. 그래서 45도 잊지 말고 기억하자. 그럼 기어부터 후진 기어로 변속하고 핸들은 주차칸 방향으로 모두 감아. 후진해야 할 텐데. 후진. 후진. 어디까지 후진을 하냐? 주차칸 끝선과 주차선과 내 차량이 나란히 평행될 때까지 후진하면 된다. 후진. 양쪽 사이드 미러 속에 주차선과 내 차량이 나란히 평행된 것을 확인했다면 핸들은 원 위치해서 천천히 후진. 후진! 어디까지 또 후진을 하냐? 차량이 나란히 세워져 있는데, 옆차 사이드 미러와 내차 사이드 미러가 일치할 때까지 후진! 주차 완성! 이렇게 후진 주차, 알려주기도 민망하고, 알려달라고 요청하기도 민망한 후진 주차. 여러분들도 1m와 45도, 이 꿀팁만 알면, 누구든지 쉽게 후진 주차 할수 있다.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도 더 이상 이런 공식이 없어도 주차 칸이 왼편에 있을 경우, 오른편에 있을 경우 핸들을 어디로 감아야 되는지 이런 방향, 공간 감각을 터득하면서 여러분들도 베스트 드라이버가 되기 위해 오늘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 볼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럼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차 실력에 도움이 되었다면, 그냥 보지 마라! 대바라, 오늘 또 파이팅! 댓글 한줄 남겨놔 주시면 감사하겠다.